각 지역마다 코로나19 예방접종이 이루어지는 예방접종센터 조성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본격적인 접종을 앞두고 춘천시가 예방접종 사전 모의 훈련을 진행했는데요.
예방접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장진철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에서 진행되는 접종은 크게 6단계로 진행됩니다. 바닥에 그려진 안내선을 따라 들어가면 대형 소독기에서 몸소독이 이루어지고 발열 체크가 진행됩니다. 만약 열이 37.5도 이상이면 접종을 맞을 수 없습니다. 37도 이하일 경우에만 예진표를 작성한 뒤 본인 확인을 거칩니다. 이후 의사가 기저질환 여부와 당일 컨디션 등을 알아보는 예진까지 거치면 접종이 이루어집니다. 어깨에 따끔한 정도의 주사를 맞으면 간호사가 주의사항을 설명합니다.
15분 후에 이상이 없으면 귀가하시고요. 이상이 있으시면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접종이 끝나면 이상 반응 관찰을 위해 최소 15분에서 30분까지 대기해야 합니다. 이후 이상 반응이 없으면 확인서가 발급되고 접종은 종료됩니다. 만약 호흡이 곤란하거나 메스꺼움 등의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의사의 판단에 따라 병원 이송 등의 후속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혹시 불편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즉시 문제점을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후 처리에 관한 것도 또 다양한 그 상담에 관한 사안도 저희가 다 준비해 놓고 있고요. 불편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15일과 16일 이틀간 진행되는 1차 접종 대상자는 요양병원 종사자와 보건소 코로나19 전담팀 770명입니다. 이곳 예방접종센터에서는 춘천 지역 예방접종 대상자 24만 명 중 60%인 14만 명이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을 접종받을 계획입니다. 모더나와 화이자 백신을 보관할 초저온 냉동고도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예방접종센터는 백신 접종이 마무리될 것으로 전망되는 오는 11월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단기 계획으로 3월 15일하고 16일 날 요양시설 종사자하고 거동 가능한 입소자, 그다음에 저희 보건소 코로나 1차 대응 요원에서 770명 정도가 15, 16일 이틀간 접종을 하게 되고요. 그 접종센터 정식 가동은 4월 1일부터 가동을 하는데.
예방접종센터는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 경찰과 군인 등 경비 인력과 구급차 등 의료진이 상시 배치됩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